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태어는 나봤지만 죽음의 세계는 안 가봤어요. 이 세상 살 때에 죽고 나면 끝날지 지옥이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누구든지 이 세상 죽기 전에 알아봐야 됩니다. 지옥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전해드립니다. 우리는 죽음의 세계를 가보지 않았습니다. 태어는 났지만 내가 살아있을 때만 기회입니다. 가까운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예수님 영접하세요. 인생의 해답은 성경입니다. 성경을 상고하세요. 성경에는 정확하게 어디서 왔다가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하늘과 땅은 누가 창조했는지 정확하게 기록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입니다. 생사 여탈권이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죽고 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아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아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아멘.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리라. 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이 시간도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고 이 시간도 오라, 죄 있는 자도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겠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죄를 가지고 죽은 영혼은